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 역시 잘 가고 있는데요. 카카오에 대해서 조금 간단 간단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시고요. 좀 괜찮게 눈여겨 볼 만한 종목이 하나 있어서 좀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은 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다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 영상을 띄엄띄엄 보시면은 별로 크게 의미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영상 자체는 계속 다 끝까지 항상 올라올 때마다 보셔야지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카카오를 모르는 분은 거의 없죠. 이제 뭐 초등학생도 알 정도로 이제 카카오톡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모든 웬만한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. 뭐 유치원생도 뭐 카카오 게임을 통해서 뭐 어느 정도는 다 알고 뭐 들어봤을 거예요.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때 최근에 좀 신고가를 한번 경신을 했죠. 이제 팔월 십팔일 날. 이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카오 자체 내에서 뭐 카카오 게임즈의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같이 뭐 최고가를 뭐 기록을 했을 정도로 좀 기대가 많이 큽니다. 그래서 뭐 주식에 있어서 항상 뭐 주가를 올리는 거는 이제 기대감, 이 기대감이라는 것 자체가 제일 크기 때문에 항상 어떤 회사에서 뭐 뭐를 할 거다, 뭐 예정이다, 뭐 이런 식 자체가 다 기대감이죠. 이런 얘기가 있으면은 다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반기부터 뭐 구월 십일일 날 이제 카카오 게임즈를 시작으로 해서 뭐 카카오 페이지, 뭐 커머스, 뱅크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회사들의 좀 상장이 연이어서 이제 예정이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더 올라갈 일만 남아 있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 카카오를 매수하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이제 삼십사만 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면은 괜찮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주가 자체라는 게 삼십사만 원이 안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구독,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좀 제가 영상에서 항상 다 대응을 해드리고 매수가 정정을 해드리고 할 테, 할 거니까 항상 영상은 좀 끝까지 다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나는 뭐 좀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은 뭐 카카오 게임즈 뭐 이쪽 공모에도 뭐 참여를 해도 뭐 괜찮겠죠. 근데 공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실히 이제 참여하시는 거는 뭐 경험치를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에스케이 바이오팜 공모 당시에 이 경쟁률 자체가 워낙 셌기 때문에 뭐 일억을 놓고도 뭐 몇 주 못 받았다, 뭐 열 주 받았다, 뭐 열두 주 받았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뭐 이거 뭐 공모를 하시고 뭐 엄청 큰 금액이 아닌 이상은 그냥 참여하고 뭐 경험치를 얻-, 얻었다 이 정도에서 좀 만족하셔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제가 많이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카카오페이랑, 아니 죄송합니다, 네이버 페이랑 좀 카카오뱅크를 좀 비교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좀 간단 간단하게만 이제 비교를 해드릴게요. 뭐 네이버 페이 같은 경우에는 이 네이버 그룹 자체가 이제 좀 금융 사업 쪽에 좀 별로 소극적이었죠. 소극적이었다가 이제 최근에 좀 더 본격적으로 이제 금융 사업에 이 진출에 조금 하려고 하죠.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, 네이버 페이 이 확장은 좀 초기 예약이랑 좀 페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좀 나에게 맞는 이제 금융 상품, 상품을 추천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장기적인 뭐 관점에서는 뭐 네이버, 아니, 카카오뱅크랑 뭐 어느 정도는 뭐 경쟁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, 이제 카카오뱅크에서 이제 보유한 핵심 경쟁력은 뭐 송금, 뱅킹, 뭐 비즈니스 이런 분야이기 때문에 비즈니스와는 좀 다른 비즈니스 다른 영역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크게 본다고 하면은 뭐 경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좀 안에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아직은 좀 다른 내용이다. 네이버 페이랑 이제 카카오뱅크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조금 눈여겨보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뉴트리예요. 뉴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기식 관련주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뉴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봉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때 삼월, 삼월부터 이제 코로나 이후로 이제 코로나랑 함께 역행을 해서 많이 올라갔죠.
많이 올라갔다가 지금은 조금 눌려 있는 상태예요. 뭐 코로나 때 뭐 당연히 건기식 테마가 불타 올랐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시가총액 자체가 굉장히 적어요. 그래서 뭐 중소형주에 가깝다고 보여질 수 있고요. 건기식 테마 자체는 지금 굉장히 조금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. 삶의 질이 좋아질수록 당연히 건기식, 건강기능식품 관련 약을 많이 찾기 때문에 약이라든지 뭐 맛있는 거, 먹는 거 이런 거를 다 찾기 때문에 좀 더 앞으로는 훨씬 더 좋아질 확률이 더 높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또 수급을 보시게 되시면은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. 사월달, 이제 사월 이십팔일부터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사들입니다. 오월 이십오일까지 계속해서 여-, 연이어서 이제 외국인들이 사들이는데, 저런 대단한 이제 외국인들이 샀다는 거는 어느 정도 당연히 주가가 좀 올라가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저런 대단한 성장을 보이는 이 종목 자체가, 이 종목 자체가 퍼가 구 점대예요. 아홉 배. 근데 종근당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종근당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이렇게 돼요. 업종 평균 자체가 이제 이백이십이 배니까 뭐 그거에 그렇다 치더라도 아직 좀 저평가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뭐 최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기관에서 좀 팔면서 지금 이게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, 이제 기관이 보시면은 이제 개인이 계속 매수를 하고 기관이 팔았어요. 당연히 요즘 같은 추세에는 이제 기관이 계속 개인이 사들이면 기관이 팔고, 개인이 팔면은 좀 기다, 기관이 좀 기다린다, 이런 추세로 굉장히 많이, 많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어요. 결국은 이제 주가가 오르려면은 기관이나 이제 외국인이 동시에 좀 들어와야 좀 같이 조금 큰 이슈가 발생할 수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보시면은 이제 건기식 관련해서 좀 우량주, 이 노바렉스 같은 경우에는 수급을 보시면은 조금 아시겠지만 좀 기관 자체가 굉장히 좀 애지중지하는 이제 종목 중에 하나예요. 이 노바렉스가 신고가를 최근에 좀 달성을 했는데, 자, 이 퍼를 보시면은 지금 거의 십팔 배에 가깝다고 보여질 수 있죠. 그러면은 뭐 노바렉스가 신고가 종목의 퍼가 이제 십팔 배인데 노바렉스가 과연 그만큼 더 좋은가를 한 번쯤은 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뭐 기관들 자체야 뭐 뭐로 가도 개인만 죽으면 된다 이런 마인드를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뉴트리가 많이 저평가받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이 뉴트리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품절, 품절주예요. 품절 상태예요. 품절 상태라는 거는 이제 원래 유통 물량이 적은데 기업이 자사주 매입으로 인해서 아예 물량 자체가 좀 마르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실제로 이 뉴트리 유통 주식은 전체 주식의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그마, 그만큼 매우 이거는 적은 수준이고요. 뭐 이런 주주 환원 정책이 지속된다면은 앞으로 좀 뉴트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좀 들어가시, 관심을 갖고 이제 좀 매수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좀 좋은 점을 또 보면은 이제 배당금도 이제 꾸준하게 지급을 하고 있는데 뭐 배당금을 올릴 계획이 있다고 해요. 이거는 뭐 배당금 자체를 좀 받아봐야 아는 거지만 뭐 이럴 얘기가 있다는 것 자체는 이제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만 천오백 원 이 부분에서 좀 매수를 진행을 하시다가 이거는 이제 조금 이만 구백 원 지지를 못 받으면은 좀 바로 정리를 하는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할게요. 이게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은 계속 밀리기 때문에 일단은 좀 단기적으로 좀 접근을 밑에, 밑에를 좀 방망이 짧게 잡고 좀 단기적으로 좀 접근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좋은 종목들은 항상 많으니까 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. 꼭 좀 영상은 끝까지 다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